아까 저희 교수님께서 그래도 국가 자격증이고 또 대부분이 오십, 육십 대라 하셨는데 그럼 오십, 육십 대 분들의 퍼센티지가 좀 어떻게 될까요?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보시면 됩니다.
과반수 이상이네요. 사실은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데 저희 부모님도 이제 육십, 칠십 대다 보니까 아유 옛날처럼 머리도 잘 안 돌아가, 외워지는 것도 안 돼 막 이러시거든요. 사실 그렇다면 좀 공부하는데 어려움이 있지 않을까 싶은데 평균적으로 손해평가사 합격하는데 걸리는 시간이 어느 정도 될까요? 일단 오십, 육십 대 기준입니다.
오십, 육십 대에 평균적인 학습 능력을 가지고 계신 분들, 네.
네네.
그러면 이제 둘로 나뉘겠죠? 어, 나는 학업에 올인할 수 있어. 하루에 막 여덟 시간 할 수 있어.
손주도 안 보고 자유시간 있고.
네. 나는 하루에 두세 시간밖에 못해. 나뉘겠죠? 네.
네.
올인하신다는, 하실 수 있는 환경이라는 전제 하에 말씀드리면 사실 동차 합격 가능해요. 동차 합격 가능합니다. 어렵게 느껴지시는 분들은 허들을 못 넘으셔서 그래요.
네.
그 허들은 낯설잖아요.
어, 네.
농작물을 실제로 본 적이 없는 분도 많으시고 보험도 낯설고 계산도 낯설고 용어도 낯설고 그 허들만 넘고 나는 올인해서 일 년 동안 투자하겠다.
네. 음. 음.
저는 가능하다고 봅니다. 실제로도 많고요.
일 년이요?
네, 일 년 가능하다고 봅니다.
오.
근데 난 좀 마음 편하게 가겠다.
음.
뭐 이렇게 정말 올인해서 공부만 하지 않고 조금 마음 편하게 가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여유 있게. <laughs>
일 차 합격하시고 그럼 그 다음에 일 차 면제예요. 그러면 이제 다음에 어, 총 이 년의 시간 동안에 나는 합격하겠다.
어. 네.
다 하십니다.
아, 일 차가 붙고 나서 그게 무효화되는 그런 기간이 있을까요? 계속 쭉 그 자격이 유효한가요?
어, 다음 해 일 차까지가 무, 어, 면제입니다.
어쨌든 이 년 안에는 이 차까지는 또 보셔야지.
그렇죠. 이 년 동안 내가 올인을 했는데 합격을 못한다? 그거는, 그거는 저는 이해할 수 없습니다.
네, 팩트 폭행.
네.
<laughs> 좋습니다. 제가 근데 또 여쭤보다 보니까 오십, 육십 대 좀 편중이 된 건 아닌가 싶은데 전반적으로 봤을 때 그러면은 좀 걸리는 시간을 또 슬쩍 말씀해 주신다면?
사실 이십, 삼십 대 분들은요.
네네.
어, 저는 정말 그냥 사실대로 말씀드릴게요.
네.
가끔 인터넷 보시면은 나 삼 개월 만에 동차 합격했어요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아,
근데 저는 그분들은 굉장히 뛰어난 학습 능력이 있는 분이라 생각을 합니다. 평준화시키시지 마시고 이십, 삼십 대 분들도 이 낯섦의 장벽이 있기 때문에 보통 그래도 한 일 년 정도 이십, 삼십 대 분들은 오십 대, 사십 대 이상 좀 공부 손 놓으신 지 오래 되셨잖아요.
네네. 네.
그렇죠? 그러신 분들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내가 공부에 투자할 수 있는 시간에 따라서 일 년 아니면 남, 맘 편하게 이 년 가겠다. 그 이상은 여러분 지칩니다. 지칩니다. 이 년 안에 합격하셔야 됩니다. 하실 수 있고요.
네.
이렇게 듣다 보니까 이 공부라는 건 남에게 기준을 두는 게 아니라 나에게 기준을 두고 자신의 속도대로 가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아, 그럼요. 네.
이 영상 보시면서 나는 이 년 넘었는데 근데 누군가는 이 년이 넘어도 또 다시 하실 수 있고 또 그건 아니라는 눈빛을 보내시네요. <laughs>
아, 만약에 내가 이 시험을 지금 삼 년차, 사 년차 공부를 하고 있으시다 하시는 분들은요.
네, 솔직하게.
솔직하게 또다시 팩폭행을 해드리자면 공부 방법이 잘못되신 거죠.
네. 음,
네. 그 정도로 어려운 시험은 아니에요.
아,
네. 근데 공부 방법이 어디가 잘못됐을까 하시는 분들은 시험을 위한 공부를 안 하시는 거죠. 난 자격증 취득이 목적이어야 하는데, 그리고 그에 맞춰서 공부를 해야 되는데 이건 불합리해. 왜 이렇게 만들었지 제도를. 이 계산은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막 시험 외적인 부분으로 너무 에너지가 낭비되시는 분들, 아니면 강사를 잘못 만나신 거죠.
집중을. 네. 아, 그렇다면 강사는 똑똑한 은경 선생님을.
네. 아, 아니면 저 말고도 저도 존경하는 여러 잘 가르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laughs> 네네. 네네.
정말로 많으신데 이제 스타일이 다 다르잖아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본인한테 맞는 예, 강사를 잘 찾으시고 쉽게 결정하셔도 안 되지만요.
네. 선생님을.
잘 찾고 결정을 하셨다면 믿고 따르시면 됩니다. 자꾸 왜 이건 아닌 것 같은데요 하시지 마시고 시험을 위한 공부를 강사님 잘 선택하셨다면 믿고 따르시면 됩니다.
네. 선생님을 믿고 따르면 합격할 수 있다.
네.
좋습니다. 어, 아까 또 우리 교수님이 말씀을 주셨는데 손해평가사 일 차와 이 차가 있다고요.
네.
이 시험은 좀 어떻게, 두 개가 어떻게 다른가요?
일 차는 과목이 세 개고요. 상법, 농업재범법령, 그리고 재배학 및 원예작물학. 객관식이고요.
네.
스물다섯 문제씩 세 과목.
칠십오.
네.
네.
칠십오 문제를 어, 과목당 사십 점 미만 없이, 과락이라 하죠. 과락 없이 평균 육십 점 이상 맞으시면 합격을 하는데 오천만이 좋아하는 객관식이잖아요.
네.
그렇죠? 네. 어, 만점 맞으시려고 논문 쓰시려고 하지 마시고 객관식 시험 맞추셔서 공부하시면 됩니다. 합격률이 육십오에서 낮으면 육십오에서 칠십오 퍼센트대예요.
어,
저는 그래서 내가 붙겠다는 의지가 있으면 떨어져도 이상한 시험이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거는 당연히 다 붙으셔야 하고요. 내가 시험을 보겠다, 자격증 취득하시겠다 하시면.
네.
그리고 이제 이 차가 관건이죠. 왜냐하면 이 차가 대부분의 분들에게 낯선 서술형 시험이에요.
과목은 두 개고요. 마찬가지로 사십 점 미만 없이 육십 점 이상.
음.
어, 이 차 시험은 일 과목, 이 과목으로 라고 나뉘는데 일 과목은 이제 농작물이나 가축이 보험에 가입하는 인수 단계라 보시면 되고요.
네.
그다음에 이 과목이 평가하고 계산하는 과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어, 느끼시기에 어떤 게 더 어려운지는 어떤 분은 일 과목이 어떤 분은 이 과목이 더 어렵다 하는데 이 차 합격률이 십 퍼센트 정도로 보시면 돼요. 더 낮은 애도 더 높은 애도 있어요.
굉장히 낮네요.
그래서 가장 많이 하시는 질문 중에 하나가 음, 일 차 합격하고 이 차 공부하면 되나요?
아.
이런 질문 많이 하시는데 삼 개월 만에 이 차 공부 못 하세요.
아.
일 차를 하시기 전에 이 차를 먼저 하시고 이 차 준비가 쭉 나가시다가 일 차 시험 한 일, 이 개월 전에 일 차 바짝 강의 들으시면서 시험용으로 공부하시면 다 붙습니다.
네. 네. 어, 굉장한 꿀팁인데 보통은 사람은 순차적으로 하려는 경향이 있죠.
그렇죠.
그래서 시험 공부할 때도 앞에만 계속 보는 것처럼. 근데 이 차부터 하시고 일 차를 하면, 그렇다면 사실 다음 질문이 이거였어요. 이 차 난이도가 높은데 동차 합격이 가능할까요? 였는데 요렇게 하면 가능하다는 얘기실까요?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이 차를 먼저 공부하시고 어, 이거는 저는 정도라고 말씀드릴게요.
네.
이 차를 먼저 공부하시고 만약에 일 년을 놓고 일 년 내가 준비 기간을 갖는다 싶으시면 이 차 공부하시고 일 차 시험일 일, 이 개월 전에 일 차 준비하시고 일 차 합격하시고 한 일주일 쉬시고 예.
네. 음? 음. <laughs>
그리고 이제 바짝 당기셔서 이 차 준비 들어가시는데 어, 이 차 그때 한 일 차 끝나면 이 차 시험 한 삼 개월 정도 평균적으로 전이라 보시면 삼 개월 안 되겠네요.
네. 네. 음.
이 개월이나 이 개월 반 정도 전이라 보시면 됩니다.
음.
그때까지 공부한 이 차를 최종 정리 마무리하시는 거예요.
아, 그렇게 전략적으로.
네.
그러면 한 해에 이 차를 보시는 분들은 그 전년도의 분들이 거의 대다수이시겠네요.
대부분은 이 차 시험이 십일월에 끝나면, 아, 구월에 끝나면 이제 구월부터 바로 다음에 준비를 들어가죠.
네네. 네. 음. 그럼 이렇게 동차 합격하시는 분들이 많진 않죠? 많으세요?
아, 근데 자꾸 저, 제가 이렇게 팩트 폭행하는 말을 들으면 아, 난 떨어졌는데 하시는 분들 뭐 계실 텐데 동차 합격 은근히 많습니다.
네네. 음. 네, 많다고 합니다.
어, 근데 그분들은 저는 시험 볼 때 가장 중요한 전략이라 생각해요.
<laughs>
어, 실질적으로 과목, 낯선 과목을 들어가서 공부하실 때 제일 많이 헤매시는 게 그 내용에 파묻혀서 허우적거리시는 거예요.
네. 네.
내가 지금 뭐 공부하는지도 모르고.
음.
그래서 저도 강의하면서 수시로 지도를 잘 그리셔라.
맞아요.
내가 지금 어디 서 있고 뭐 공부하는지 전략을 잘 세우고 하시는 분들은 충분하십니다.
음.
네.
와, 너무 도움이 되는 얘기인데요. 그냥 우리 축구 경기도 감독님의 이 전략에 따라서 또 움직이는데 저희의 축구 감독님처럼 또 우리 교수님께서 이 차부터 쭉 해서 동차학교까지 한번 가보자 이렇게 또 맵을 그려주셨습니다. 이건 어디서도 들을 수 없는 정말 꿀팁인데 너무 감사드리고요.